네, 이 시간 한세대교회 유익희 목사님, 홍은표 전도사님 자리 함께 하셨는데요.
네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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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비 오는 날 뵙게 됐습니다.
<laughs>
<laughs>
네, 비가 오고 이제 또 장마가 온다는 소식 때문에 대비를 단단히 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.
글쎄 말이에요. 네. 네.
이럴 때 또 우리 마음도 대비를 단단히 하고 무장이 돼야 하지 않겠습니까, 목사님?
네. 아, 그래서 오늘 고른 곡이 장마를 이기는 찬양.
네.
<laughs> 예, 장마만 사실 우리가 장마만 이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 코로나와 싸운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.
아. 네.
그렇죠? 우리가 그 연초부터 해서 한 심해진 게 한 이월 말 삼월 이때에서 이때만 해도 우리가 이렇게 오랫동안 코로나와 싸우리라고는 생각을 못 했거든요.
연초쯤부터 해서, 네.
근데 앞으로 더 많이 싸워야 될 것 같아서 우리가 좀 이렇게, 어, 결의를 다지는 마음으로 <laughs> 예, 오늘 군가를 좀 준비했습니다.
한번 다져볼까요? <laughs>
어, 우리가 주님의 군대, 주님의 군대 군가인데 우리 그 피디님은 군대를 안 가셨을 테니까 군가를 하나도 모르시겠네요.
네. 어, 근데요. <laughs> 이제 보통 뭐 친구라든지 뭐 동기라든지 이게 어, 사나이로 태어나서 <laughs> 네.
<laughs> 예. 아, 그렇죠. 예. 예. 아, 아시는 군가 있으세요? 아, 그렇죠. <laughs> 국민군가. 예. 아, 우리 저기 반주도사 홍도사님이 해군 군악대 출신이십니다. 예, 어, 대단하신 분이에요.
전도사님.
예, 우리 제일 해군의 제일 유명한 군가가 뭐 있나요?
네.
당연히 해군가가 제일, 예.
아, 해군가. 아, 시-, 어떻게, 어떻게 시작해요?
우리는 해군이다 뭐 이렇게
어, 그렇죠.
어우, 잘
부르거든요.
해군가.
부르시네요.
<laughs> 예.
예.
<laughs>
그, 아, 그럼요.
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.
우리 저 해군 군악대 출신이신데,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우리 코로나와 싸우는 우리 모든 분들, 특히 요즘 우리 대전이 좀 심해졌잖아요.
네.
그래서 더 힘내시라고, 아, 군가를 준비했는데, 우리 찬송가를 보면요, 군 찬송가 그 하나님의 군대 군가가 집중적으로 나와 있는 찬송가 부분이 있습니다.
네.
그렇죠? 삼백사십칠 장부터 삼백오십이 장까지 계속 군가가 나오죠.
네.
아시죠?
저 여러 곡들 생각나는 곡들이 있긴 있어요.
어, 그렇죠. 삼백사십칠 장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, <laughs> 그 다음에, 어, 오늘 부를 곡 이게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, 그 다음에 삼백오십 장에도, 어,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.
들어가려면. 음.
바로 그 다음 장에 믿는 사람들은 <laughs> 그의 군사니, 또 그 다음 장에 십자가 군병들아.
네. 사람들은 <laughs> 네. 군병들아.
네, 이렇게 계속해서 이제 군가들이 계속 나오는데, 어, 십자가 군병되어서 이것도 빼먹었네요.
<laughs> 네.
이렇게 많아요. 근데 이렇게 많은데 사실 우리가 예배 시간 너무너무 좋은데 다른 군가들에 비해서 예배 시간에 좀 적게 부르는 곡이, 어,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영, 이게 조금 오히려 예배 시간에 부르기는 조금 어려운 곡이라 그런지, 어, 잘 안 부르시는데, 어, 그래서 오늘 함께 이 결의를 다지면서, 어, 우리가 주님의 주시는 힘으로, 어, 코로나와 싸울지라 <laughs> 이, 어, 군가를 한번 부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네. 마음을 한번 다시 다져보면서 어, 혹시 같이 부르실 수 있는 곳에 계시다면 오늘은 정말 힘차게 마음을 조금 다지고 부르셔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
어, 불러야죠. 예, 팔을 이렇게 흔들면서 <laughs> 부르셔야 됩니다.
<laughs> 아마 오늘 반주법도 조금은 힘찬 반주가 이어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한번 해보는데요.
예. 예, 처음에는 군가처럼 시작을 안 하지만 결국은 군가가 될 것입니다.
네.
<laughs> 예.
빰빰하며 <laughs> 강조되는 부분 포인트도 있을 것 같고 오늘 함께 부를 찬양 마귀들과 싸울지라 정말 힘차게 불러야 할 찬양 중에 한 곡일 것 같고요.
네.
특별히 이 방송 듣고 보고 계신 분들 저희가 잠시 후에는 여러분들의 신청곡으로 두 번째 곡은 꾸며갑니다.
네.
이 곡에 이어서 어떤 곡으로 부르면 좋을지 혹은 그래도 오늘은 왠지 이 찬양이 생각나네요 하는 곡 있으시다면 단문 오십 원, 장문 백 원에 유료 문자 샵 구삼삼공 번 그리고 지금 영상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
목사님, 빨리 부르고 싶네요.
아, 그래죠. 네. <laughs> 얘기는 그만하고 부르겠습니다.
<laughs> 찬양 함께 부릅니다.
네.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. 영광 영광 할렐루야. 영광 영광 할렐루야. 영광 영광 할렐루야. 곧 승리하리라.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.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. 영광 영광 할렐루야. 영광 영광 할렐루야. 영광 영광 할렐루야. 곧 승리하리라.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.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곧 승리하리라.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곧 승리하리라, 곧 승리하리라.
아멘. 전 목사님께서 어, 맨 처음은 이렇게 이렇게 흘러갈 거예요.
네.
왜 운을 띄우셨는지 알 것 같아요.
예, 아, 군가 부른 데 놓고 왜 그렇게 부르냐 그러실까 봐 <laughs> 미리 운을 띄웠습니다.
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예.
목사님 오늘 분위기 괜찮은데요?
괜찮나요? 예, 뭐 전투적이고.
네, 뭐, 뭔가 뭐를 예, 반전이 있는 듯한 처음에는 부드럽게 시작하면서 결국에는 힘차게 마무리를 짓고 결의를 다지게 되는 그러한 찬양이었습니다.
<laughs> 그렇죠. 네. 예, 비 오는 날 처지지 마시고 이렇게 예, 하나님의 군가를 부르시면 됩니다.
<laughs>
<laughs> 예.
할렐루야. <laughs> 오늘 마귀들과 싸울지라 찬양을 함께 부르고 있는데요. 저도 이제 목사님 그리고 전도사님 부르시면서 반주하시는 가운데 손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리면서 네.
아, 그럼 이 곡은 가만히 있어서는 부를 수가 없어요. <laughs> 군가인데.
<laughs> 저 잘하는 거죠?
<laughs> 예, 잘하셨습니다.
손을 이렇게 흔들면서 부르게 되는 그러한 찬양이었는데요.
<laughs> 아주 잘하셨습니다. <laughs> 예.
이 찬양 부르시는 가운데 혹시 어떠한 마음, 이런 마음 가지면서 결의 한번 다지시고 저희 다시 한번 찬양 부르면 어떨까 이런 생각 드는데요.
아, 그럴까요? 예. 그러니까 이 군가는 이, 사, 이 사람들이요, 군가를 부르기 전과 후가 굉장히 다릅니다.
네.
군가가 굉장히 중요한 게 전투하러 나갈 때요, 그냥 밍숭맹숭 전투하러 나가면 이기기 힘들어요.
네.
근데 군가를 딱 부르면 마음이 하나가 되죠.
음.
이 노래는 마, 나, 그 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만드는 놀라운 힘이 있거든요.
네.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있어요, 여러분.
<laughs> 분명히 있습니다.
그쵸? <laughs> 종건님, 진우님, 시오리님, 에스더님, 상숙님까지 성우님도 함께하고 계신데요.
<laughs> 예. 네.
그럼 목사님, 저희가 반주법을 한번 듣고 나서 다시 한번 이 찬양을 불러보면 어떨까요?
예. 그렇죠. <laughs> 예. 그렇죠. 군가 반주법.
네.
<laughs> 예. 이게 해군 군악대 출신입니다.
네. 네, 해군, 해군 군악대.
<laughs>
갑자기 뭐 해군 군악대를, 군가를 목사님 물어보시길래 그걸 기억하고 있는 제 자신이 신기하긴 했는데요. 참 역시 남자라면 잊지 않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
사실은 오늘 이 마귀들과 싸울지라 굉장히 한국교회가 사랑하는 찬송가고 굉장히 힘차게 부르기에 너무 좋은 그런 곡 중에 하나잖아요.
그렇죠. 예.
그런데 사실은 뭐 여기에 쓰인 반주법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셔플 리듬이라고 합니다.
아.
음.
그래서 굉장히 정말 그 그 이런 찬양을 부를 때마다 늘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죠.
네.
목사님들이 이렇게 강대상을 두드리시면서 <laughs> 영광 영광할 이렇게
딴, 따다, 따다.
<laughs> 맞아요.
부르는 그런 모습이 상상이 되잖아요.
예.
근데 사실 오늘은 저는 이 곡을 좀 보면서 예전에 재밌었던 일이 하나 생각이 나가지고, 예, 반주법에 관한 자세한 것도 물론 좋겠지만, 어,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주 짧게 그리고
네.
일화.
유익한
<laughs> 어.
어, 기대돼요.
그런 토막 음악 상식을 하나 좀 알려드리려고 준비를 했는데요.
어, 좋습니다. 예.
사실 이 곡 하면은 저는 떠오르는 기억이 한 가지 있습니다. 뭐냐면 예전 교회에서 제가 반주를 하는데 보통 이 곡을 처음 시작할 때 빠밤 빰 빰 빰 빰 마귀들과 싸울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요.
음, 음, 그렇죠.
그쵸?
예.
그런데 예전에 그 저희 목사님이 한번 그 우리 지금 담임 목사님인 유이키 목사님 말고요.
<laughs> 어.
예, 예전에 교회에 있을 때 다른 목사님이
예.
네.
들어가는 타이밍을 놓치신 거예요.
아, 이 곡이 타이밍 놓치기 쉬워요,
아.
그렇죠.
이게. <laughs> 예.
그래서 어떻게 됐냐면요.
딴, 딴.
따단 딴 딴 딴 딴 마귀들과 싸울지라죠.
딴, 딴, 딴.
이렇게 돼버린 겁니다, 이제.
<laughs> 예.
예, 그렇죠.
급하게 싸우셨네, 마귀랑. 예.
예, 그래서 제가 그때 일을 생각을 하면서
음.
네.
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?
네.
음, 음.
왜 이런 일이 일어나냐면요. 바로 이런 곡들이 그 우리가 못 갖춘 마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
음.
아, 오랜만에 들어보는 단어네.
네, 그렇죠.
저도 오랜만에 들어요.
못 갖춘 마디, 이렇게 갑자기 음악 전문 용어가 나오면 졸려지기 시작을 하는데 절대 제가 졸리게 설명을 안 할 테니까
<laughs> 예. 음.
네.
예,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못 갖춘 마디라고 하는데요. 이 못 갖춘 마디라는 거의 특징이 뭐냐면요. 우리가 원래 생각했던 정박자보다 노래가 좀 빨리 나오는 거예요.
음, 음.
네, 그래서 지금 이 노래 같은 경우는 쉽게 생각하면 그냥 이겁니다.
아.
원래는 하나, 둘, 셋, 넷 쉬고 나서 그 다음에 노래를 들어가면 되는데 이 노래는요.
둘, 셋. 네.
하나, 둘, 셋까지만 세고 나서 노래를 들어가면 돼요.
그렇죠. 음. 음.
자, 한번 보세요.
아.
빠밤 빰 빰 빰 빰 이 부분을
빰, 빰, 빰.
하나, 둘, 셋. 예.
요 부분을 제가 그냥 그 가사 부분을 하나, 둘, 셋, 넷 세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.
네네.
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마귀들과 싸 요렇게
하나, 둘, 셋. 따다다.
그렇죠.
들어가면 되는 겁니다.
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까지 하면 벌써 늦어지는 거지.
아.
그렇죠.
<laughs> 예.
이게 하나, 둘, 셋의 마법입니다.
네.
네.
아, 오늘은 하나, 둘, 셋 마법이네요.
<laughs> 예. 예, 이거를 알면은 예, 이제 안, 안 늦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.
그렇죠.
예.
네.
그렇죠.
<laughs>
그래서 이게 사실은 아까 그런, 그런 목사님들이 어, 제가 그때 겪었던 그 목사님 말고도 많은 분들이 사실은 이 부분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으실 텐데,
<laughs>
그렇죠. 흔하게 범하는 실수죠. 예.
그렇죠. 이 방송을 들으시는
예.
네.
여러분들도 사실은 찬양 인도하시는 분이 잘못 들어가더라도 청중들이 알아서 쫙 들어가 주면은 문제가 안 생겨요.
너무 좋죠.
그렇죠.
<laughs>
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도 이 못 갖춘 마디가 뭔지를 딱 벌써 아셨으니까 이제는 이 노래를 딱 만나시면 하나 둘 셋까지만 세고 마귀들과 하면서 힘차게 들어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
예.
어, 그럼 전도사님, 목사님, 저희 한번 연습 한번 해보고 한번 바로 한번 들어가 보면 어떨까요?
아. 그리고 이 노래는 하나 둘 셋
그렇죠.
괜찮으시겠어요?
세기도 쉬운 게 팔을 흔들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딴딴 이렇게 하면 돼요.
따단, 딴, 딴, 딴.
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
좋습니다. 연습 한번
네.
예.
부탁드려요.
자, 제가 피아노로 한번 쳐드릴 테니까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실게요.
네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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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.
하나 둘 셋 마귀들과 싸 <laughs>
마귀들과 싸울지
아,
그렇죠.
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.
저 박자 감 잡았습니다.
예.
예, 지금 청취자분들도 따라 하시면서 쉽게 따라 들어가셨을 거예요.
<laughs>
네.
예, 이 포인트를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오늘은 하나, 둘, 셋 마법이었습니다.
예. 그렇죠. 예.
주님께서 또 찬양 부르는 가운데 맘 평안하게 크게 부르라는 그런 은혜를 또 이 저녁 시간에 단비처럼 내려주시는 것 같아요.
음.
오늘 함께 부를 찬양 하나, 둘, 셋 쉬고 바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
예. 한 번 더 부르자는 말씀이시죠? 예, 알겠습니다.
그렇지요. 센스 있으십니다.
예. <laughs> 예.
<laughs> 행복한 저녁, 즐거운 라디오. 원래는 예상이 없었는데요. 한번 힘차게 부르면서 이 시간 하나님께 영광 드리고 우리의 마음을 다잡고 결의하는 그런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찬양 함께 부릅니다.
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. 영광 영광 할렐루야. 영광 영광 할렐루야. 영광 영광 할렐루야. 곧 승리하리라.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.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. 영광 영광 할렐루야. 영광 영광 할렐루야. 영광 영광 할렐루야. 곧 승리하리라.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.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또 승리하리라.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또 승리하리라. 곧 승리하리라.
아멘. 어찌 승리를 안 할 수 있겠습니까?
<laughs> 예.
이렇게 찬양을 부르는데요. 어, 이 와중에 저 자랑 조금 해도 될까요?
아, 하세요. 네네.
저 하나 둘 셋 잘 들어갔어요.
아, 그러셨군요.
<laughs>
역시 빨리 배우십니다. 예, 우리 훌륭한 피디님.
네, 제가 반대편에 있어서 아마 카메라는 안 잡혔을 텐데 하나 둘 셋 박수 치면서 잘 들어갔다는 사실을 자랑스럽게 우리 행저즐라 방송가족 여러분들과 마음으로 나눕니다.
<laughs> 예. 예. 네, 참 잘했어요. 도장을 찍어드립니다.
음.
<laughs> 예.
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 반주법도 배우고 찬양도 큰 소리로 부르고 하나 둘 셋 박자도 잘 세어가면서 부르는 행복한 저녁 즐거운 라디오 함께하고 계십니다. 문자 퀴즈 문제를 받으면서 여러분의 신청곡도 기다리고 있겠는데요.
네.
오늘 문자 퀴즈 문제가 궁금해집니다.
예, 아, 우리 하나님께 우리가 꼭 돌려드려야 될 일이 있죠. 우리가 스-, 승리를 하고 나면 우리가 이것을 받아야 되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이것을 받으셔야 됩니다.
어? 네.
승리하고 나서.
아멘.
그래서 후렴 부분에서도 땡땡땡땡 할렐루야 땡땡땡땡 할 이렇게 여러 번 반복을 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자, 과연 이것이 과연 무엇인가?
무엇일까요?
근데 미리 지금 답을 주시면 안 되고 보기에 번호도 맞춰주셔야 됩니다.
네.
<laughs> 이게 문제가 너무 쉬워서 예, 번호까지 예, 맞춰주셔야 이제 맞은 걸로 어, 인정을 하겠습니다.
일 번, 이 번, 삼 번. <laughs> 네.
아, 땡땡땡땡 할렐루야, 하나님이 마땅히 받으셔야 할 이것이 어, 지금 벌써 답을 보내주시는데요. 번호가 들어가야 정답입니다.
네.
제가 보기 일, 이, 삼 번을 어, 보기 번호는 말하지 않고 보기만 세 개 연속으로 어, 불러드리겠습니다. 일, 이, 삼 번. 어, 그래서 몇 번 뭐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땡땡땡땡 할렐루야 뭐, 들어갈 것은 무엇인가? 보기 세 개 연이어 말씀드립니다.
네.
전남 영광 굴비, 세 개 중에 하나입니다.
아, 이게 각각의 단어인 거잖아요.
<laughs> 예. 네, 전남 영광 굴비.
그쵸?
일 번 정, 전남, 이 번 영광, 삼 번 굴비.
오늘, 네. 네, 정답이 각각 하나입니다.
네.
그래서 번호가 몇 번인지를 정확하게 맞춰주시는 게 오늘의 문자 퀴즈 문제가 되겠는데요.
예.
마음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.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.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. 당신이 지쳐서 찬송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상한 마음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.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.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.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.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.
아멘. 찬양 함께 했습니다.
네.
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. 미인님, 주님께님, 햇살마루님, 명선님, 또 명철이님 함께하고 계신데요. 가끔 목사님 그렇죠. 힘들고 정말 외롭게 느껴지는 그 순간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힘내라고 그 한마디 해준 것뿐인데 정말 눈물이 주르르르 흐르면서 <laughs> 너무 고맙고 하나님께서 또 이 사람을 통해서 나에게 위로를 주시는구나.
네. 굉장히 큰 격려가 되죠. 예. <laughs> 예. 네.
힘내, 할 수 있어. 격려하시는 그런 또 음성을 듣게 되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할 때가 많이 있더라고요.
아, 그럼요. 저는 대학교 이 학년 때 한 친구가 저에게 내가 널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.
네.
그 말을 한 게 굉장히 인생의 힘이 됐어요. 대학교 이 학년이 벌써 뭐 한 삼십 년 전인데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.
<laughs> 목사님 삼십 년 되셨나요? 별로 안 되신 것 같은데.
아, 예. <laughs> 삼 년 됐습니다. <laughs> 예.
<laughs> 네, 행복한 저녁, 즐거운 라디오.
예.
오늘 아마 시오리님이 지난주부터 또 신청곡을 보내셨던 것 같아요.
아, 네네.
이 시간 방송 함께 듣고 부르는 가운데 어디에서 우리가 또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이러한 귀한 믿음의 동역자들을 붙여주셨고, 그리고 또 성령님께서 동행하고 계심을 기억하는 그런 복된 저녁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.
네. 네.
어, 행복한 저녁 즐거운 라디오, 오늘 당첨자 선정을 할 텐데요. 잠시 찬양 한 곡 들은 후에 이어지겠습니다.
그렇죠. 저희는 그동안 고민을 하겠습니다. 어느 분께 드려야 되나?
네.
<laughs> 예.
<laughs> 이미 아마 마음의 감동을 받으신 것 같긴 한데 저희가 찬양 한 곡 들은 후에 오늘 당첨자 선정해서 발표합니다.
<laughs> 예. 네.
다음 주 이 시간에 뵐게요.
네.
목사님, 전도사님 고맙습니다.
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